네, 안녕하십니까. 군생활의 뒷가설을 푸는 캡틴 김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은 육군 삼사관학교 제오십팔 기 정시생도 및 오십구 기 예비생도가 모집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일 차 모집을 끝내고 지금 이 차 필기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에 우리 삼사관학교를 지원하는 많은 후배님들께서 이제 필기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저에게 이제 주변에서 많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다년제 군사학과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유월 이십칠일에 학과에서 시험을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삼사관학교를 지원하는 인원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유월 이십칠일에 학과에서 일정을 잡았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확인해 본 결과 어떠한 학교에서는 유월 이십칠일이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현충원 방문 행사를 만든다던가 혹은 병영체험 활동을 만들어서 학점이 포함되어 있는 학과 일정을 만들어서 만약에 그 행사를 빠지게 된다면 학점에 영향을 미쳐서 삼사관학교에 지원하는 게 어렵게 만들도록 하는 학교도 있고, 혹은 삼사관학교를 지원한 학생들을 미리 파악해서 학점을 낮게 해준다거나 그 친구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 날짜에 행사를 잡았다는 것이 학생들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것이 한 개의 학교의 문제가 아니라 군사학과를 다니고 있는 여러 곳의 학교가 지금 이러한 문제점을 저에게 제보해주고 있습니다. 삼사관학교 시험은 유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에 학과에서 무리하게 일정을 잡는다? 일반적인 토요일은 학과에서도 수업이 없고 당연히 공휴일입니다. 그런데 학과에서 유월 이십칠일 유독 그날에만 학과 일정을 정하고 심지어 어떠한 학교에서는 토요일에 학점이 들어가는 수업을 잡은 학교가 있습니다. 현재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대전 지역 쪽에서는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 심지어 대전 현충원을 방문한다는 학교들도 있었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가지 않으면 안 되겠냐고 학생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교수님들께서는 강행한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합리적인 추론으로 그날은 바로 삼사관학교의 이 차 시험, 필기시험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날 학과에서 행사를 진행하지 않는다면 학생들이 삼사관학교 시험에 응시를 할 것이고 학과에서 학생들이 빠져나가는 걸 우려한 교수님들의 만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어떠한 학과에서는 삼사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군사학과 제복을 못 입게 하고 군사학과 안에서 경례를 못하게 하는 등 기수열애를 시켜서 왕따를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한 학교가 실제로 있었고 그런 제보들이 저에게 쏟아져 왔습니다. 저는 이제 그 학교를 꼭 집어서 인권위에 그 학교를 신고하였고요. 그 결과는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그런데 저는 참으로 어이가 없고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군사학과를 지망한다는 학생들에게 군사학과도 좋은 곳이다, 나쁘지 않은 곳이다, 도전하고 싶다면 지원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항상 해왔는데 지금 이러한 사태를 겪으면서 과연 군사학과가 어떠한 학과인지 조금 의심이 됩니다. 개인이 원해서 개인의 선택으로 삼사관학교에 편입하는 것을 학과에서 막는다. 그것도 노골적으로 삼사관학교가 시험이 있는 유월 이십칠일에 그것도 주말에 학과에서 무리하게 일정을 잡고 심지어 삼사관학교를 지원하는 친구들에게 그날 어차피 빠지면 삼사관학교 지원하는 걸 알게 되니까 미리미리 보고해서 이야기해라 라고 하는 둥 학교에선 협박을 하고 있고 삼사관학교 지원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삼사관학교를 떨어지게 되면 군사학과 소속으로 학사장교나 학군장교로 임관을 하기를 원하는데 그것마저 지금 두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에 삼사관학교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렇기 때문에 삼사관학교 지원 자체를 꺼려하게 되고 삼사관학교 가고 싶은 마음을 접게 되는 학생들이 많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삼사관학교가 시험 보는 날에 하필 학과에서 무리한 일정을 잡는 것 자체도 지금 어이가 없는데 삼사관학교를 지원한다는 학생들을 기수 열애를 시키고 왕따를 시키고 제복을 못 입게 하고 학과 안에서 벌어지는 경례도 못하게 한다? 과연 이것을 조장하는 교수님들은 과연 교육자로서 자질이 있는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저는 교수님들의 자질에 대해서 점점 궁금해집니다. 교수님들이 군생활 하실 때 본인들의 이득이 안 되거나 본인들의 이득에 해를 끼치는 부대원이 있다면 그 부대원을 왕따시키고 기수 열애를 시키고 그렇게 차별 대우를 하셨는지요? 혹은 출신이 다르다고 혹은 삼 차 출신이라고 본인들이 데리고 있던 부하들을 차별 대우하셨는지요? 만약에 그러한 군인이셨다면 과연 교수로서 자격이 있고 앞으로 장교를 키워낼 군사학과의 교수로 자격이 있는지 그 자격을 묻고 싶습니다. 물론 학생들이 삼사관학교를 지원하게 된다면 학생들을 뺏기는 교수님들의 입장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학생들에게 차별 대우를 하고 학점을 주지 않는 등 그런 불평등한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은 교수님들이 과연 교수로서 자질이 있는지, 과연 교수님인지 영업팀 부장님이신지 그 자질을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교수님들은 군생활 하실 때 본인들에게 해가 된다면 그렇게 불이익을 주셨습니까? 합리적인 설득을 하셔야지 본인의 뜻과 맞지 않다고 본인의 뜻을 거스른다고 배신자 취급을 하고 왕따를 시키고 차별을 대우를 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혹은 본인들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을 말을 듣지 않거나 조직에 해가 된다면 왕따를 시키고 차별하라고 교육을 하십니까? 물론 교수님들의 입장에서 학과를 떠나서 삼사관학교 편입하는 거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원해서 삼사관학교를 지원한다면 그들을 인정해주고 그들을 지지해주고 나중에 야전에서 만나면 나의 후배가 될 사람들에게 좋은 조언이라도 한마디 해주시는 교수님이 되셔야지, 어떻게 교수라는 분들이 삼사관학교를 지원한다고 인원을 파악하고 심지어 삼사관학교 시험 보는 날에 학과 일정을 잡아서 왜 학생들이 시험을 보는 걸 불편해하고 어려워하고 삼사관학교 지원하는 것 자체를 마치 죄인이 되고 숨어서 시험을 봐야 되는 그런 죄인을 만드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방송에서도 군사학과를 지원한 학생들이 있다면 군사학과도 나쁘지 않은 학과다, 군인이 되기 위해서 그런 전공을 배우는 것이 나쁘지 않다고 이야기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교수님들이 만약에 계속 자행하신다면 전 교수님들이 자질이 없다고 생각하고 군사학과가 지원하는 것 자체, 군사학과 자체를 부정하고 군사학과를 왜 가야 되는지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일부 군사학과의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군사학과 교수님들은 그렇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대부분의 군사학과 교수님들은 삼사관학교에 지원하는 것을 격려하고 응원한다는 교수님들도 있고 그런 학교도 있다고 전 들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군사학과에서 삼사관학교 지원 자체를 막고 지원하는 날 혹은 시험 보는 날 이렇게 불가피한 학과 일정을 만들어서 삼사관학교 지원 학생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이런 학교들의 행동, 그리고 교수님들의 그런 왕따시키고 차별하는 그런 교수님들의 행동, 정말 선배 장교님으로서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참 어리고 한참 후배 기수인 저가 이렇게 교수님들 이야기하는 거 기분 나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들 그런 행동 좋은 행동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만약에 삼사관학교 시험 보는 날 유월 이십칠일 학과 일정을 만들어서 억지로 가, 자행하신다면 저는 그런 학교를 파악해서 인권위에 고소를 하고 학교의 신상을 까발리는 등 아마 행동을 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본 학생들 중에서 삼사관학교에 지원하는데 학과가 방해를 한다거나 혹은 차별 대우를 한다거나 그런 행동들을 보이는 학교가 있다면 저에게 신고해 주십시오. 제가 인권위에 신고하고 이 사건을 공론화해서 그런 나쁜 행위가 자행되는 것을 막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 장교 교수님들, 교수님들의 입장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정말로 정말로 이 이야기가 거짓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교수님답게 행동해 주십시오. 교수님은 영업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